오늘은 디즈니 픽사를 보러 갑니다. 원래 이런 걸 좋아하냐고 물어본다면 그냥 so so하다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도 가보자고 해서 새로운 경험이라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앤디반 안에 들어가서 저희 방은 만져도 되는 방이어서 강아지 친구, 남자아이 친구 만지면서 찍어보셔도 됩니다. 관람 다 마치신 분들은 강아지.
네. 두 번째 방은 Up 안에 있는 방입니다. 유명한 할아버지죠. 풍선, Up. 옛날에 봐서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다음은 몬스터 주식회사입니다.
근본이지.
근본, 네. 디즈니 픽사의 근본 토이스토리입니다.
와.
환영합니다. 앤디의 정답 확인해 주셔서 환영해요. 저희 앤디의 방 침대 촬영은 밑에 하얀색 앤디의 선대 기준으로 좌측 우측 동시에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네, 빈 공간 들어.
여기는 엘리멘탈입니다. 그 전철 타고 이동하는 그쪽을 살린 것 같네요. 자, 다음 장소는 라따뚜이입니다. 진짜.
귀여워.
<laughs> 이거는 루카의 배경입니다. 네, 디즈니 유명한 애니메이션 루카입니다. 물론 전 안 봤습니다. 그 인어 나온 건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번엔 카라고 합니다. 관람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13개의 테마를 이렇게 관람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저는 토이스토리였던 것 같아요.
아니, 까치리.
까칠이.
야, 까치리. 아까.
유명한 인사이드 아웃에 나오는 캐릭터들이네요. 슬픔이.
아까 봤던 애.
얘는 불안이.
불안이. 불안이.
불안해 보이는 얼굴이죠.
불안이.
네. 까칠이, 슬픔이, 꾸러미,
아, 소심이.
모기. 소심이야? 모기 아니었구나.
소심, 소심, 소심한.
모기인 줄 알았네.
소심한. 네, 버러기, 똥성이, 똥성이.
그리고 종성이. 종성 선배. 화가 나 있어.
버러기.
<laughs> 네, 픽사 다 보고 나서 종로 3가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쪽 광장시장 가서 밥 먹고 그러고 나서 여기 무슨 경복궁이랑 이쪽 그 길 따라서 쭉 걷다가 최종 목적지는 해방촌이었나, 승우야?
전 한옥마을.
북촌 한옥마을. 그쪽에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종로 3가고요. 광장시장 가고 있습니다. 뭘 먹을지는 가서 꽂히는 거 먹겠습니다. 뾰로롱. 낙원상가 이런 느낌이네. <laughs> 되게 무심하게 툭 있는 저 로봇에 끌려서 가고 있습니다.
오.
감시카메라.
어디야?
야, 신기하다. 옛날 감성 뭐야 이거?
나
보물섬이네요. 보물섬. 매물구함 이런 거 써있고. 광장시장 도착했습니다. 뭘 먹을지는 가서 정해볼게요. 뭐 먹을래, 승우야?
저요?
먹고 싶은 거 있어?
글쎄, 여기 뭐 맛있지?
종로 3가 모르겠어. 나 종로 처음 와봐.
광장시장 내 안에 먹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구경하면서
맞아. 사람 많이 있는 데 가자.
사람 많은 데가 맛집이긴 하죠.
맞아. 매운 거 못 먹었는데, 나 승우야?
아, 알죠.
<laughs>
<laughs> 알죠. 맵찔인 거 알죠.
스미마셍.
<laughs> 몇에
<laughs> 에. 야, 뭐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진짜 크다.
일본이랑 다른 점은 여기는 좀 구획이 좀 자유로워요. <laughs> 야, 사이즈 딱 맞게 이렇게 센스 있으시다. 여기는 외국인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저도 오늘은 외국인 같은 느낌이네요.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시장을. 이런 거 시식 아니니까 막 드시면 안 돼요, 여러분. 고민 고민하다가 모녀김밥 왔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빈대떡, 떡볶이, 김밥, 육회, 지평 막걸리.
아, 소리 너무 맛있는데?
적당히 많이 먹어. 내가 사줄 테니까 많이 먹어요, 승우야.
네?
아유, 퇴사빵 이거 사면 사줘야지. 어떠신가요, 승우씨? 어떠세요?
아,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나요?
아, 떡볶이랑 미쳤어.
많이 안 맵다.
네.
아예 안 맵다, 아예.
완전 뚱뚱해서 떡볶이가.
색깔이 이런데. 일본의 돈키호테 썼던 게 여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세계유산 종묘에 왔습니다. 따라라란딴 따라라란. 비가 많이 오죠? 네. 이 종묘 옆 둘레길입니다.
여기가 그 서순라길?
아, 여기가 그 유명한
서순라길.
오. 예쁜 카페들도 많이 있고요.
와, 선생님 저기 천장 봐요, 천장.
어?
카페 천장.
와, 뭐야? 와, 미쳤다.
들어가는 것도 사는 거예요. 얼마요?
조선의 1대가 태조 이방원, 2대가 태정, 정종?
창피했구만.
태종이면 세종, 잠깐만. <laughs> 세종 전에. <laughs> 이거 배우라고. 모르는 건 배워야 된다고.
뭐 써져 있어야 배우죠. <laughs>
그니까.
써져 있지가 않은데 어떻게 배워?
진짜 많은 얘기만 하네, 승우 이거.
써져 있...
돈화문을 지나쳐서 공사하고 있고, 아, 금호문을 왔구나.
아니요,
금호문 돈 분사문 갔다 숙장문 갔다가 쭉 둘렀다가 위에 올라갔다가 쓰고 비공개도 있다. 오케이. 비공개는 왜 비공개일까?
보호하고 있잖아요. 그 왜 산 같은 데도 그 산들 쉬는 기간 중이잖아요, 몇 년 동안.
그치, 공개하고 싶지 않은 거겠지. 어. 응.
그런 것처럼 여기도 그런 그냥 내 개인적 생각.
아, 휴경지 막 이런 느낌. 휴양산 가능성 있어. 창경궁은 추가 요금이 있어서 스킵하겠습니다.
참 보호가
슬쩍 보고.
아니, 덕궁인데
뭐 지금까지 본 데가 창덕궁이고 여기 안에가 이 창경궁이래. 쭈르륵 써있고.
저기 왕 앉아있고.
맞아. 네, 너무 먼데? 그러면? 시력이 좋아야겠다.
원래 왕 얼굴 잘 안 보여.
아, 일부러 그렇게 한구나. 감히 볼 수 없게.
어디 감히 정일품.
정일품, 정이품. <laughs> 넘어가. 이거 뭐지? 우이품? 레이품? 레이품?
이 1품, 2품, 2품.
오, 정삼품.
말도 뭐 이쪽에 뭐
홍동백서 같은 거?
또 찍어요? 어디 가지? 가면 되잖아요.
맞아. 어떻게 가든.
목적지만
돌아가도 돼. 어차피 시간 많잖아. 빙수 먹을래?
여기 가실까요?
그래. 여기서 빙수 먹을게요. 커피 말고.
여기.
04293. 너무 이쁜 카페 들어왔고요. 저희는 말차 팥빙수 시켰습니다. 말차 빙수입니다.
섞어 먹어요? 비빔밥처럼?
비빔밥처럼. 이거 넣고 나서 섞는 것 같은데?
이건 뭐예요?
이거는 산딸기?
그냥 한번 먹어봐요.
아니, 얼음이 어디 갔어? 오, 신기하다. 아니, 얼음이 없는데?
얼음 없어요.
얼음 없어?
네. 딱 다 이건데 그냥?
이 뿔 같은 게 얼음인가?
그쵸? 맛있어.
신기하다. 이런 거 처음 먹어봐.
경사가 좀 있네요, 북촌이. 푹 쉬어서 올라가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광화문에 가고 있습니다.
찐 넘어.
여기서 어디냐? 북촌 한옥마을에서 여기저기 구석구석 소품샵 같은 거 많이 봤고요. 지금은 경복궁역에 있는 광화문을 이렇게 둘러보고 거기서 좀 구경 좀 하다가 좀 이른 저녁을 먹을 것 같습니다. 옆에가 보이는 데가 이제 경복궁이고요. 여기 청와대 만남의 광장이라고 하는 곳을 지나서 오른쪽 가면은 경복궁이 있다고 합니다. 대전 촌사람인 저는 여기가 어딘지, 제가 지금 서울의 어느쯤에 있는 곳인지 아무것도 몰라요. 아, 근데 여기서 옛날에 그거 했다. 여기서 마블 마라톤 했었어. 여기서 모여가지고 여기 지나서 쭉 달렸었던 기억이 있다.
아,
아, 조선 최초의 궁궐이래. 하늘에 내린 큰 복이라고 해서 경복궁. 한양의 중심.
임진왜란 때 불타 없어졌는데 창덕궁은 재건을 했는데 경복궁은 그냥 폐허로 남겨져 있었대요.
어, 어, 어. 왜? 그리고 고종 때 증건했네 다시. <laughs> 근정전이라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
<laughs> 근정전에 왔습니다. 지금까지 봤던 궁 중에 제일 이쁜 목재 색깔입니다. 나무 냄새 나는 그런 목재. 이치질 많이 했다 이거.
사포하고 사포로 갈고.
<laughs> 사포질 많이 하고. 어. 색깔 느낌 있잖아 확실히.
진짜 예쁘던데.
없어졌어. 지금 17,600보. 친구는 후배는 18,000보 걸었고요. 힘들어서 카페 왔어요. 이게 한계입니다. 더 못 걸어요 이제.
맛있다, 맛있다.
맥주 마시대. 문화거리, 차 없는 거리.
예쁘다. 어디야?
위에.
아, 그러네.
밤에 오면은 볼만하겠네요. 아 진짜? 그런 말이 없으니?
하나는 바로 저기 이쪽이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나?
개방?
나중에 한번 봐봐요.
한잔 할까요?
네.
안주는 없지만 오랜만에 퇴사를 축하합니다, 승우 씨.
아유, 감사합니다. 어차피 온눈만 보고 사신다면서 <laughs> 안전문제 뭐가 필요해?
아니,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지. 최선은 다하되 정말 어쩔 수 없이 죽는다 하면, 나 그랬거든. 자전거 타고 갈 때. 일본에 곰이 그렇게 많대. 1년에 곰에 사망하는 일본 국민이 한 50명, 60명 된대.
곰이요?
근데 사실 뭐 인구수가 이렇게 얼마나 많은데 얼마 안 될 수 있는데 내가 이제 산 통해서 가니까 만날 수 있다는 생각이 무조건 있거든. 그래가지고 만약에 만나면은 후회 없이 싸우다 죽자고 <laughs> 이런 생각을 했어. 주유소 알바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계속 벌어지니까 그때부터 이제 생각이 아 그냥 내일 당장 죽어도 후회 없는 일들을 하면서 좀 채워볼까라는 생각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 그때부터 이제 하루살이 인생.
아, 그래도 하루살이라도 되게 의미 있었잖아요.
음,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의미 있는.
평생의 기억과 추억이야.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계획 없이 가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뭐라도 했으니까.
음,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근데 사실 대부분의 일들이 우연과 운이잖아. 우리가 만난 것도 20대 후반에 딱 좋을 때 만난 것도 운인 거고 인연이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우연이지. 진짜 우연이었죠.
그리고 사실 쉽게 그냥 인연이 끝날 수도 있고 한데 계속 이렇게 또 만나고 한다는 것도 대단한 인연인 것 같아.
맞아. 2년. 난 더 오래 같이 있었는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사실 우리 2년도 안 됐던 그 회사 생활,
2년도 안 됐네요. 그러고 보니까.
맞지.
한 3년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체감상, 그치.
그렇죠.
체감상 3년 정도
3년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회사 생활뿐만 아니고 그 이후에도 술 같이 먹고 놀러 다니고 제주도 너무 좋았는데 그 석양 아직도 그 진짜 뭔가 죽기 전에 기억날 만한 장면이지 않냐?
아, 그렇죠. 아, 진짜 이거 미쳤죠. 제주도 델문도 거기.
음. 델몬도 보랏빛 석양 아 좋았었는데.
델몬도 미쳤지. 그 쫄면구이. 아, 저 생각나요.
아 맞아 맞아 거기 어 맞아 어
쫄면구이 사갔잖아요, 저희. 쫄면구이 진짜 와, 시장에서
그거는 우리 둘이 갔을 텐데.
둘이 갔을 때.
어 둘이 갔을 때.
그거 퇴사하기 전에 그 인수인계 해준다고 간 거잖아요.
어 맞아. 음 밖에서 술 마시면서 인생 얘기 좀 하다가
그쵸. 들어와서 좀 먹고. 아,
야 좋았네.
그러니까 그때 선배랑 저랑은 제주도에서 술 먹고 민철이랑 종호 선배는 오창에서 술 먹고 영상통화로 <laughs> 서로 짠하고 막 이랬.
어 어. 어디서 먹었지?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어
맞아.
참 제일 좋을 때 좋은 추억들을 함께해서 더 기억에 많이 남고 하는 것 같아.
그렇죠.
이게 뭐지?
냄새 좋다.
된장 항정구이 뭐시기입니다.
항정살 된장구이.
항정살 백된장구이 맞아. 한 손 아기만큼 나오네요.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 냄새 좋다.
어,
랑 같이 먹고 마늘이랑 같이 먹고 고추냉이랑 같이 먹고 이러면은 입안이 상쾌해져가지고 계속.
그래도 느끼 뭔가 어, 먹을 수 있다 이거야? 난 근데 그 뭐랄까 식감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돼지고기도 물론 식감 맛있는데 양 같은 경우는 뭔가 좀 더 쫄깃하잖아. 그리고 기름도 적고 해서 더 잘 먹힌 것 같아.
음.
다 고기 맛있긴 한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많이 먹긴 했지. 질리게 먹었지.
5년 동안 먹었잖아요, 다.
맞아.
당분간 안 먹어도 되겠다.
나도 근데 음식으로 치면 피자가 1순위고 고기류는 뭐.
<laughs> 치즈피자.
어.
치즈피자. 치즈피자 했어.
그리고 최근에 좀 생식 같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막 양배추 먹거나 이런 거 있잖아. 야채 먹거나 이런 거. 이게 뭔가 맛을 <laughs> 알았어. 그 단일의 야채나 이런 거에 상큼함 맛이 있어.
근데 그거 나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
있어 있어.
<laughs> 나이 들어서 이거 알죠?
어, 있어.
그거 약간 입맛 변하는 거.
맞아. 막 고추하고 막 이런 거지.
<laughs> 꽃살 찍고 확대해서.
어, 무슨 야, 많이 먹었다 나이 벌써. 33이면 이거 애가 있어야 되는데.
아이, 아니요.
뭐,
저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
어,
저 약간 그게 너무 후회돼요.
후회돼. 그 정도로 맛있었어?
아, 진짜 진짜 맛있던 거 특이하게 맛있었어요.
대구 어디로 갔어? 달서구 막 이런 데 있잖아. 수성구 막 이런 데 있잖아. 수정구인가 수정구.
종호 선배 운전해가지고 잘 몰라요.
음. 아, 차 타고 갔어?
<laughs> 네, 잘 몰라가지고 그냥 어디든.
음. 다 계획하고 간 거야? 그럼 어디 어디 갈지? 숙소 잡고?
네.
어,
정호 선배가 맛집 몇 개 몇 개 골라가지고 거기 갔죠.
엑셀. 야, 잘한다, 정성이 또.
근데 다 맛있었어요.
다행이네. 2차로 자리 옮겨서 마시고 있고요. 여기는 아까 갔던 경성상이고, 그 뭐냐, 이거는 시오나베? 시오나베인데 무슨 나베더라?
모츠나베 소금.
모츠나베, 모츠나베입니다. 곱창이죠? 곱창나베입니다. 그리고 전 한 명 더 시켰고, 후배는 짐빔. Let's get it.